내가 그 책을 봤어요. 수사 감각이라는 그분이 쓴 비매품 법무여선 책을 봤는데 전쟁과 스포츠 사이에 이 수사가 있다고 생각한다.
어. 전쟁과 스포츠 사이에.
적당하게 규칙도 지켜야 되겠지만 그 규칙을 너무 안 지켜가지고서 이게 문제가 되는 거는 막아야 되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너무 깨끗하게 스포츠만 할 수도 없다. 자기는 그래서 안 걸릴 정도로만 수사를 한다. 그리고 나는 그거 할 때 뭘 쓰느냐? 심리전을 쓴다.
그런 것 같아요. 다 심리전인 것 같아요.
그러니까 A가 이렇게 말하면 그러니까 이렇게 자극을 딱 하는 거야. 그럼 이 사람이 반응해봐.
전기 오르는데.
<laughs>
이렇게 내가 딱 찍잖아요. 그럼 이 사람이 이렇게 삐쭉 저리로 갈 거 아니에요?
어. 어.
그럼 그걸 딱 미리 예상을 해. 그래가지고 이쪽을 찍어 이렇게.
아.
<laughs> 왜 이래 진짜.
손을 찔렸어 지금.
<laughs> 그래가지고 이걸 이렇게 막 자기가 요리하는 거죠, 말하자면.
그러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은 조특검 손바닥에서 지금 놀고 있는 거예요.
그래가지고 7월 5일 날 나온다는 말을 만들어낸 거예요. 7월 3일 날이 자기 재판이니까 통상적으로 3일 재판인 사람한테 3일 날 못 오게 하지. 그리고 앞뒤로 하루 이틀은 봐주잖아. 근데 일부러 지금 딱 그림이 윤석열이가 미친 사람들처럼 무리한 요구를 하게 한다는 걸 우리들에게 알려주면서 쟤네는 또라이다.
그렇지. 하고
꼼수만 부린다. 게다가 걔네는 직업도 없는 애들인데 할 일도 없는데 왜 안 나오냐. 이런 인상을 심어주잖아요. 이거를 막 부풀어내고 만들어내는 거지.
나오고 막 5일도 나오고.